오늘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과 함께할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믿기 어려운 가난 속에서 살았던 트로트 가수 탑 십입니다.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추억을 선사해왔습니다. 그러나 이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둔 가수들도 각자 힘든 시절을 겪으며 오늘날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른 것이 아니라 각자의 어려움을 극복하며 그들의 꿈을 이루어낸 사람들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임영웅, 진성, 송가인을 포함한 트로트 가수들이 어떻게 가난한 환경 속에서 벗어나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들의 이야기에는 감동과 용기, 그리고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의 여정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교훈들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자, 이제 그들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십 위는 김수찬. 김수찬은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가수 중 한 명이다. 하지만 지금의 화려한 모습 뒤에는 수많은 고난과 노력의 시간이 있었다. 그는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왔다. 어린 시절부터 무대에 서고 싶다는 열망을 품고 다양한 행사와 경연에 참여하며 이른 나이에 음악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하지만 처음부터 대중의 관심을 받은 것은 아니었다. 김수찬은 오랜 시간 무명으로 활동하며 자신만의 음악을 지켜나갔다. 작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고 방송 출연 기회를 얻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는 삶은 결코 쉽지 않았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자신의 색깔을 잃지 않은 채 묵묵히 실력을 쌓아갔다. 그에게 진정한 전환점이 찾아온 것은 티비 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출연이었다. 이 프로그램에서 김수찬은 특유의 밝고 유쾌한 에너지, 그리고 강렬한 무대 장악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기존의 트로트 이미지에서 벗어나 젊고 세련된 감각으로 트로트를 새롭게 해석하는 그의 무대는 신선한 충격이었다. 예능감과 개성 넘치는 퍼포먼스로 다양한 연령층의 사랑을 받게 되었고 대중적인 인지도를 크게 높였다. 이후 발표한 곡들은 연이어 히트를 기록했고 김수찬은 음악뿐만 아니라 예능, 라디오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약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리듬과 스타일을 가미해 트로트를 젊은 세대와 연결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는 트로트가 중장년층의 음악이라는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장르로 자리 잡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
앞으로 김수찬이 보여줄 새로운 음악과 무대는 트로트 장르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 전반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 구 위는 설운도. 설운도는 오랜 시간 동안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끌어온 전설적인 인물로 그의 이름은 트로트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다. 지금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했지만 그의 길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망을 키워온 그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꿈을 잃지 않고 도전을 멈추지 않았다. 설운도는 아주 어린 나이에 음악의 길을 걷기 시작했다. 그러나 데뷔 초기에는 그의 음악이 주목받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다. 무명 시절, 그는 작은 무대에서 노래하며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고군분투했다. 가수로서 인정받기 위해 무수한 오디션과 공연을 소화했고 여러 번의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음악에 대한 열정을 지켜냈다. 그에게 진정한 도약의 기회를 안겨준 곡은 황진이였다. 이 곡은 특유의 애절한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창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설운도를 일약 국민적인 트로트 가수의 반열에 올려놓았다. 이 곡의 성공 이후 그는 수많은 히트곡을 연이어 발표하며 트로트의 대중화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 설운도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시대의 흐름에 맞는 세련된 감각을 담아 폭넓은 세대의 공감을 얻었다. 지금의 설운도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인물이다. 수십 년간 쌓아온 음악적 경력과 변함없는 무대 열정은 후배 가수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는 여전히 활발한 방송 활동과 공연을 이어가고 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한류 팬들 사이에서도 그의 인기는 여전하며 특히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세대에게도 꾸준한 지지를 받고 있다. 설운도는 언제나 무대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의 목소리에는 삶의 경험과 깊은 감정이 녹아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위로와 감동을 느끼게 한다. 수많은 역경을 이겨내고 정상의 자리에 오른 그는 트로트의 가치를 새롭게 정의하며 여전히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넓혀가고 있다. 팔 위는 정미애. 정미애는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전하는 가수로 잘 알려져 있다. 그녀의 노래는 화려하지 않지만 진심이 담겨 있으며 꾸준하고 성실한 행보로 대중의 신뢰와 사랑을 받아왔다. 그러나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녀는 수많은 어려움과 역경을 견뎌야 했다. 어려운 가정환경에서 태어난 정미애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꿈을 품었다. 하지만 경제적인 제약과 현실적인 벽은 그녀의 앞길을 가로막았고 음악을 향한 길은 그리 쉽지 않았다. 그녀는 노래를 이어가기 위해 다양한 아르바이트와 생계를 위한 일을 병행하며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대중의 주목을 받지 못하던 시절, 그녀는 무명의 가수로 오랜 시간을 보내야 했고 무대 하나하나에 온 힘을 다하며 서서히 실력을 인정받기 시작했다. 정미애가 대중에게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게 된 계기는 임을 위한 행진곡이라는 곡을 통해서였다. 이 곡은 그녀의 깊이 있는 감성과 단단한 보컬을 그대로 보여준 무대로 많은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도 사회적 메시지와 감정을 절묘하게 녹여낸 그녀의 음악은 기존의 트로트와는 또 다른 깊이를 선사하며 차별화된 존재감을 드러냈다. 이후 정미애는 다양한 무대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갔고 대중성과 음악성을 모두 겸비한 가수로 성장했다. 그녀는 예능 프로그램이나 화려한 미디어 노출보다는 음악 자체로 승부하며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오히려 더욱 깊은 신뢰를 쌓는 기반이 되었다. 현재 정미애는 가장 대중적인 인기를 누리는 가수는 아닐지라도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진정성과 실력을 겸비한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다. 그녀는 대형 스타 못지않은 무대 존재감을 보여주며 트로트의 감동을 정직하게 전달하는 데 집중해왔다. 꾸준한 음반 활동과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은 중장년층뿐 아니라 감성적인 음악을 찾는 젊은 세대에게도 점차 호응을 얻고 있다. 칠 위는 태진아. 태진아는 한국 트로트 음악을 이야기할 때 빠질 수 없는 이름이다. 수십 년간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 문화의 한 축을 형성해온 상징적인 존재다. 하지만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의 인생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 가난한 가정환경 속에서 태어난 그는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 온갖 일을 하며 어려운 시절을 견뎌야 했다. 젊은 시절, 그는 음악에 대한 열정을 품고 있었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하루하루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 시장에서 물건을 팔거나 각종 아르바이트를 하며 시간을 보내야 했고, 음악은 언제나 뒷전으로 밀릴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그는 꿈을 잃지 않았고 무대에 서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다. 그에게 첫 전환점이 찾아온 것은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그의 독특한 음색과 감성적인 창법이 담긴 트로트 곡들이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하면서부터였다. 이후 발표한 곡들이 연이어 히트를 기록하면서 태진아는 단숨에 대중적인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특유의 따뜻하고 인간적인 매력은 그의 음악뿐 아니라 방송 활동에서도 빛을 발했으며 그를 통해 트로트는 더욱 대중 가까이 다가설 수 있었다. 태진아는 단지 가수에 머무르지 않았다. 예능 프로그램 출연과 라디오 디제이, 엠씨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트로트를 널리 알리는 데 앞장섰다.
또한 후배 가수들의 멘토로서 음악적 조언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며 업계 내에서도 깊은 존경을 받고 있다. 그의 존재는 단지 유명한 트로트 가수 그 이상이다. 그는 트로트의 외연을 넓히고 장르의 대중성과 세대 간 소통을 가능하게 한 문화 아이콘이라 할 수 있다. 현재 태진아는 여전히 활발하게 활동 중이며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을 보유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중장년층의 향수를 자극함과 동시에 유쾌하고 친근한 이미지로 젊은 세대에게도 호감을 얻고 있다. 최근에는 아들 이로아의 음악 활동으로도 화제를 모았으며 가족과 함께하는 예능을 통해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널리 알리고 있다. 육 위는 남진. 남진은 한국 트로트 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는 살아있는 전설이다. 지금은 모두가 존경하는 대중가수로 자리매김했지만 그의 인생 여정은 수많은 고난과 역경으로 점철되어 있었다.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그는 어린 시절부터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다양한 힘든 일을 감내해야 했고, 음악은 그에게 단순한 취미가 아닌 삶을 바꾸기 위한 절박한 수단이었다. 젊은 시절의 남진은 음악을 향한 열정 하나로 모든 현실적인 어려움에 맞서 싸웠다. 여러 번의 실패와 좌절을 겪었지만 그는 단 한 번도 꿈을 포기하지 않았다. 당대에는 이미 쟁쟁한 가수들이 즐비했기에 무명 가수로서 자신의 색을 인정받기란 쉽지 않았다. 그러나 특유의 묵직한 감성과 깊은 울림을 지닌 목소리는 서서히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마침내 대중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그의 커리어에서 결정적인 전환점이 된 곡은 바로 님과 함께였다. 이 노래는 단순한 사랑 노래를 넘어 인생의 동반자에 대한 깊은 정서와 그리움을 담아내며 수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이 곡의 성공은 남진이라는 이름을 전국에 알리는 계기가 되었고 그는 곧 트로트계의 중심 인물로 자리 잡았다. 이어지는 히트곡들과 수많은 방송 출연을 통해 그는 국민 가수의 자리에 올라섰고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끄는 주역이 되었다. 남진은 무대 위에서의 열정뿐 아니라 품격 있는 인성과 따뜻한 인간미로도 사랑받았다. 그는 음악 활동 외에도 후배 가수들을 위한 조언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고 한국 대중음악계의 든든한 기둥으로 남아있다. 수많은 음악 시상식에서 영예로운 상을 받으며 실력을 인정받았고 지금도 그의 이름은 존경과 함께 불리고 있다. 오늘날의 남진은 단지 과거의 명성을 등에 업은 가수가 아니다. 그는 여전히 활동을 이어가며 트로트의 진정한 가치를 전달하고 새로운 세대와 소통하는 데 힘쓰고 있다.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무대에 대한 사랑, 음악에 담긴 삶의 이야기, 그리고 진심 어린 노래는 여전히 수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오 위는 장윤정. 장윤정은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연 주인공이다. 오늘날 수많은 대중의 사랑을 받는 그녀지만 그 뒤에는 결코 말로 다 담을 수 없는 고난과 눈물이 있었다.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현실적인 제약 속에서 꿈을 키워야 했고, 음악을 향한 길은 평탄하지 않았다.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각종 아르바이트를 전전했고, 데뷔 후에도 긴 시간 동안 대중의 주목을 받지 못한 채 무명의 시간을 견뎌야 했다. 그녀는 자신을 단련하는데 모든 시간을 쏟았다. 기교에만 의존하지 않는 진심 어린 노래, 단단한 감성과 따뜻한 음색은 점차 무대 위에서 빛을 발하기 시작했다. 수많은 좌절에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은 끝에 마침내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다. 장윤정의 이름이 본격적으로 알려진 계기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트로트의 민족에서의 활약이었다. 그곳에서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게 된다. 이어 발표한 어머님은 뻔하다와 같은 곡들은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과 감동을 불러일으키며 큰 인기를 얻었다. 그녀의 노래는 때론 밝고 경쾌하지만 그 안에는 언제나 삶의 진실함과 따뜻한 정서가 스며들어 있다. 이후 장윤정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서 트로트의 흐름을 바꾼 인물로 평가받게 되었다. 그녀는 트로트를 올드한 장르가 아닌 세련되고 친근한 음악으로 탈바꿈시키는 데 앞장섰고 수많은 젊은 가수들이 트로트에 도전하는 계기를 만들었다. 대중음악계 안팎에서 그녀가 이룬 영향력은 막대하며 특히 여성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는 독보적이다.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장윤정은 삶의 태도에서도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된다. 그녀는 화려함보다는 진솔함을, 거리감보다는 친근함을 선택하며 팬들과 꾸준한 소통을 이어왔다. 방송에서는 유쾌하고 털털한 모습으로 웃음을 주고 음악에서는 진심을 담아 감동을 전한다. 사 위는 김연자. 김연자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사의 중요한 한 축을 차지하는 아이콘이다. 그녀의 음악은 수십 년을 관통하며 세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해왔고 트로트의 여왕이라는 수식어는 단지 경력의 길이나 인기를 넘어 그 진정성과 품격을 말해준다. 그러나 오늘날의 찬란한 자리에 이르기까지 그녀의 삶은 결코 쉽지 않았다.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김연자는 어린 시절부터 삶의 무게를 일찍이 경험해야 했다. 음악에 대한 열정 하나로 다양한 고된 일을 감내하며 생계를 유지했고 무명 시절에는 주목받지 못한 채 묵묵히 노래를 부르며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갔다.
당시 대중음악계는 남성 중심적 분위기가 강했고 여성 가수로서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자리 잡는 일은 결코 만만치 않았다. 그러나 김연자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자신의 목소리와 감정, 무대에 대한 열정을 믿고 끝없이 노력을 거듭했다. 그러던 중 그녀는 특유의 카리스마와 감성을 담은 노래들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했고 마침내 아모르 파티라는 곡을 통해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게 된다. 아모르 파티는 단순한 유행가를 넘어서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세대까지 열광하게 만든 이 노래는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고 장르의 대중성과 현대적 감각을 조화롭게 결합한 대표적인 예다. 김연자는 이 곡을 통해 세대 간 장벽을 허물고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깬 아티스트로 재조명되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 세련된 스타일링, 흔들림 없는 가창력은 여전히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김연자의 음악 여정은 국내를 넘어 일본 등 해외에서도 활발히 이어져 왔다. 그녀는 한국과 일본 양국에서 큰 사랑을 받으며 국경을 넘어선 감동을 선사하는 대표적인 한류 아티스트 중 한 명이기도 하다. 수많은 음악 시상식과 방송, 콘서트를 통해 오랜 세월 동안 꾸준히 팬들과 소통해온 그녀는 명실상부한 대중음악계의 살아있는 전설이다. 삼 위는 송가인. 송가인은 오늘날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얼굴 중 하나로 손꼽히지만 그녀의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 대중의 열광적인 사랑을 받기까지 그녀는 무명의 시절을 견디며 수많은 좌절과 한계를 마주해야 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가난과 기회의 부족, 그리고 수없이 많은 오디션에서의 실패가 있었다. 음악에 대한 꿈을 안고 무대에 섰지만 송가인이 처음부터 주목을 받은 것은 아니었다. 공연할 무대조차 부족했던 시절, 그녀는 작은 행사장과 지역 무대를 전전하며 자신의 목소리를 알리기 위해 애썼다. 녹록지 않은 현실 속에서도 그녀는 항상 중심을 지키며 국악으로 다져진 탄탄한 기본기와 진심 어린 노래로 관객의 마음을 두드렸다. 전환점은 미스트롯 출연이었다. 이 프로그램에서 송가인은 특유의 깊이 있는 음색과 고풍스러운 무대 매너, 그리고 국악적인 뿌리를 지닌 독특한 창법으로 단숨에 주목을 받았다. 수많은 경쟁자들 속에서도 그녀는 흔들림 없이 실력을 보여주었고 마침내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단숨에 스타덤에 올랐다. 이 우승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의 결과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다시금 젊은 세대와 대중문화 중심에 서게 되는 계기를 만든 순간이었다.
이후 송가인은 트로트 여가수로서는 드물게 전국 투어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했다. 그녀의 콘서트는 매진 행렬을 이루었고 방송 출연 요청이 줄을 이었다. 그녀는 다양한 예능과 시사 프로그램, 음악 방송에 출연하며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였고 트로트를 넘어선 국민 가수로 성장했다. 송가인의 인기에는 단순한 실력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 그녀는 언제나 대중 앞에서 솔직하고 따뜻한 태도로 다가가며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이어간다. 특히 중장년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사랑받는 보기 드문 트로트 가수로 그녀의 존재는 세대 간 음악의 다리가 되고 있다. 음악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지역사회를 향한 기부와 봉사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좋은 영향력을 보여주는 연예인으로도 자리 잡았다. 이 위는 진성. 진성은 깊은 감성과 담백한 진정성으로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가수다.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대중에게 사랑받는 지금의 모습은 화려해 보이지만 그의 인생 여정은 수많은 시련과 고통의 시간으로 채워져 있었다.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그는 어린 시절부터 생계를 위한 노동에 시달리며 음악이라는 꿈조차 사치처럼 느껴질 만큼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었다. 그는 가수가 되기까지 오랜 시간을 무명의 삶으로 보냈다. 음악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 각종 아르바이트와 자비를 하며 삶을 버텨냈고 자신만의 색깔을 찾기 위해 수많은 무대에서 노래를 불렀다. 당시에는 트로트 시장 자체가 불안정했고 신인 가수로서 발붙일 자리조차 찾기 어려웠다. 그러나 그는 음악을 향한 순수한 열정만으로 버텨냈고 자신만의 호소력 있는 음색과 절절한 감성으로 점차 대중의 귀를 사로잡기 시작했다. 진성이 인생을 바꿔놓은 곡은 바로 안되나용이었다. 이 곡은 제목처럼 절실하고 애틋한 감정을 담아낸 노래로 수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겼다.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세대까지도 그의 진심 어린 목소리에 공감하며 진성은 단숨에 전국적인 인지도를 얻게 되었다. 단발성 유행에 그치지 않고 그의 음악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사랑받았고 결국 트로트계의 확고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다. 진성의 음악은 꾸밈이 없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는 삶의 무게와 감정을 진솔하게 녹여낸 가사와 노래로 듣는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진다. 그가 무대에서 들려주는 목소리는 마치 삶의 단편을 노래하듯 누구나 한 번쯤 겪었을 법한 감정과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렇기에 그의 노래는 세대를 초월해 깊은 공감을 자아낸다. 지금의 진성은 수많은 음악 시상식에서 수상하며 실력을 인정받은 트로트계의 대표 주자다. 다수의 음악 프로그램, 예능, 콘서트를 통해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독보적인 무대 매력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다. 또한 후배 가수들에게는 모범이 되는 선배로서 음악에 대한 진심과 끈기의 중요성을 몸소 보여주는 인물이다. 일 위는 임영웅. 임영웅은 단순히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지금 이 시대 한국 대중음악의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다. 그의 이름은 이제 음악을 넘어 문화현상을 대변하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감동, 그리고 꿈을 전하는 또 하나의 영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하지만 그의 시작은 결코 화려하지 않았다. 임영웅은 경제적으로 넉넉지 않은 가정에서 자랐다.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와 함께 힘겹게 살아가며 음악이라는 꿈은 현실 속에서 언제든 꺼져버릴 수 있는 희망에 불과했다. 가수가 되겠다는 결심을 한 뒤에도 그는 녹록지 않은 현실 속에서 각종 아르바이트, 노래방, 음식점, 행사장 등을 전전하며 삶과 음악을 동시에 버텨야 했다. 무대는 작았고 관객은 적었지만 그는 단 한 번도 마이크를 놓지 않았다. 그가 견뎌낸 시간은 길었고 조용했지만 그 안에서 실력과 진정성은 천천히 쌓여갔다. 진정한 전환점은 티비 조선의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 찾아왔다. 임영웅은 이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섬세하고 따뜻한 보컬, 흔들림 없는 진심, 그리고 무대 위의 겸손함으로 단숨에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는 화려한 기교보다는 감정의 깊이를 선택했고 그것이 사람들의 삶과 감성에 닿았다. 결국 그는 우승을 거머쥐었고 동시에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스타로 거듭났다. 이제 나만 믿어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사랑은 늘 도망가 등 수많은 히트곡들은 그의 보컬을 통해 단지 노래가 아니라 누군가의 추억이 되고 위로가 되고 기도가 되었다. 그는 노래로 말하고 무대 위에서 감정을 전하는 법을 안다. 그런 점에서 임영웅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 그 자체로 이야기하는 예술가다. 현재의 임영웅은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다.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층, 매진을 기록하는 전국 투어 콘서트, 음원 차트 일 위를 휩쓰는 기록들, 그리고 광고계의 러브콜까지 그의 이름은 하나의 브랜드가 되었다. 그럼에도 그는 여전히 겸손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영웅시대로 불리는 그의 팬덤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서 그와 함께 성장하고 위로받고 서로를 응원하는 공동체로 발전해왔다. 임영웅의 진짜 힘은 노래 잘하는 가수라는 수식어 너머에 있다. 그는 노래에 진심을 담아내고 무대 위에서 사람들의 삶에 말을 건넨다. 그의 음악은 아픈 사람에게는 위로가 되고 외로운 이에게는 친구가 되며 때로는 인생의 새로운 용기가 되어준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수많은 이들이 그를 영웅이라 부르는 이유다. 앞으로도 임영웅은 단지 한 장르의 스타에 머무르지 않을 것이다. 그는 한국 음악의 흐름을 바꾸고 트로트의 외연을 넓히며 감동과 진심이 중심이 되는 음악을 향해 걸어갈 것이다. 그의 노래는 지금 이 시대의 삶을, 감정을, 그리고 꿈을 품고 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이제 막 또 다른 장을 써내려가고 있다.